엄마 먹는 거 줘? 아까 카시트에선 자기 허벅지에다 대고 이렇게 하더라고. 응.
이쪽에서 먹어, 이쪽에서.
공깃밥 안 해도 돼?
공깃밥 왜 안 해?
아, 진짜. 어?
어?
Should old acquaintance
이게 내가 먹일게.
아직 아직 한다 했어.
be forgot and
줘봐, 공깃밥 해도 돼.
아, 여기 있으니까 안 해도 돼.
never brought to
안 해도 되네.
이거 안 나올 줄 알고 한 거였거든.
mind? Should old acquaintance be forgot and auld lang syne? For auld lang syne, my dear, for auld lang syne, we'll take a cup of
스파이디 이게? 이게? 이게?
싫어?
아, 싫어?
kindness yet for auld lang syne.
<laughs> 이게? 이게?
우와, 무거운데.
야, 잘했어요. 한번 해봐.
오빠 치지 마봐. 다리는.
대한민국 해봐.
For auld lang syne, my dear, for auld lang syne, we'll take a cup of kindness yet.
어디 가세요? 조이 어디 가요? 엄마 따라 나왔어요. <laughs> 어디 가는지 몰라요. 출발! 저희는 <clears throat> 집을 보러 약속한 시간에 부동산에 갔는데 약속한 시간에 십 분이 지났는데도 부동산이 열지도 않고 연락을 했더니 죄송하단 말도 없이 그냥 자기네가 뭐 일이 있었다 변명하기 바빠서 그 부동산은 매물도 별로 없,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 부동산과는 빠잉 하기로 했습니다. 집 구하는 게 참, 물론 집을 알아본 게 처음이어서 그럴 수 있지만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일단은 밥을 먹고 다시 좀 다른 부동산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서 집에 가서 밥을 먹으려고요. 나와서 먹으려고 했는데 약간 졸리시기도 하고 이분 식사를 챙기려면 집에서 먹는 게 편해가지고 집에 갑니다. 귀여워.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서로 사랑. 당신 없이 못 살.
박수! 박수!
애가
노래 시작해주세요.
둘, 셋, 넷.
이젠 그만해, 너 나를 알잖아.
둘, 셋, 넷. Nobody, nobody but you. You. 속에 빛나고 넌 내게 반했어. 둘, one, two. 웃지 말고 대답해봐. 넌 내게 반했어.
<laughs> 노래는 하지 말래. 다시 또 갖고 가서 해봐. 박수! 박수! 옳지!
둘, 셋, one. 나 어떡해. 너 갑자기 가버리면. 둘, 셋, 넷.
혼자 나가고 있어요. 제가 당근마켓을 하는데 자, 애기 장난감을 보다가 애기 미끄럼틀이 무료 나눔이 있어가지고 근데 바로 딱 옆옆동이어가지고 지금 가지러 갑니다. 받았습니다. 거의 새 거예요. 그
이거, 이거. 아, 엄마한테도 꼬미 보여드려. 엄마 내가 꼬미 데리고 왔어요.
아, 귀여워! <laughs> 너무 좋아해.
시엘아, 너도 이렇게 뛰어다니고 싶지? 무당벌레, 무당시엘, 이시엘. 얘들아, 둘이 two shot 한번 찍어보자. 아그 좋아, 아그 좋아, 아그 좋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어이구. 자, 귀뚜라미도 찾아주고, 무당벌레도 찾아주고.
아, 추워.
응? 맘마 먹어. 고기 조금 잘라주라, 여기다. 진짜 웃겨.
오늘 송현진 일찍 왔을까? 오늘 오기 힘들었을 것 같아. 회식할 것 같은데.
언니가 뭐 시간은? 없어. <laughs> 다일이 아버지가 연락 계속 하는 거 아니야? 열한 시부터?
아, 오빠 잔다 그랬어. 피곤해서 오빠도. 아침부터 나갔다 왔으니까.
오늘 오는 사람 많.
번호 골라요. 이거 순서대로 줄 거야. 일 번부터 골라오세요. 일 번이 답정너 아니에요? 지금 내가 잡은 순서대로 줄 거예요. 자, 삼 번. 삼 번.
이 번.
잠깐 일 번 먼저. 일 번 누구? 일 번.
저 이 번이요.
이 번이요.
이 불편한 안경.
그대로요.
송년회를 갔는데 이게 잘 시간이라 같이 안 가고 아쉬운 마음에 족발을 먹는다길래 저도 시켰어요. 잘 먹겠습니다.
형 아직은 잘 모르지? 나중에 이거 되게 좋아한다.
우와, 뭐 만들어주시는 거야, 다이라? 표정 봐. 뭐 만들어주시는 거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저게?
<gasps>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어, 내가 신기해. <laughs> 우와.
귀여워.
우와.
감사합니다.
아, 오빠가 잡아줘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관찰하고 있어. 우와, 다리 좋겠다.
뭐야?
눈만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성탄 이브고, 오늘 아침에 오전에 아 낮에 드디어 전세 대출 완료가 되었습니다. 칠리새우랑 갈비만.
침대
브이로그 찍어도 돼?
아니, 네가 먼저 눌러놓고선 또
<laughs> 왜? 왜?
너 먼저 눌러놓고 동의를 구하는 게 말이 돼?
오빠가 나와도 되냐 안 되냐 이거의 문제지. 짠! 저희 지금 데이트 가요. <laughs> 성탄절을 맞아서 친정엄마 찬스를 쓰고 아마 마지막이 될 찬스겠지?
저쪽에 있어.
뭔가 하면? 그치?
너 맨날 부탁할 거잖아.
근데 엄마가 쉬어야지 부탁을 하지. <laughs> 엄마가 집에 없는데 <laughs> 바빠서.
에이씨.
아무튼 지금 카페 데이트 잠깐 하러 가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해서 지금 녹화되고 있는 거야, 이거.
응, 알아. 노래를 틀어주세요. 입술을 발랐는데 왜 이렇게 입술이 창백해 나는? 오빠 창백해. 왜 그리 가요? 이쪽으로 안 가고? 뭐 하는 거야?
조용히
왜 그러는 거야?
케이크랑 다 부어왔어?
응.
뭔가 색깔이 맥주 같아. 맛있네. 잘 먹겠습니다. 지금 아니 추워.
여기도?
일단은 하, 총체적 난국의 도배 현황. 행복한 우리 집입니다. 오늘 데이트가 어떠셨나요? 물착주제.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아, 아, 머리 봐봐.
도초.
오늘 데이트 어떠셨나요?
그냥 그랬어요.
왜요?
뭐, 뭐요?
데이트 어떠셨냐고요?
그냥 내가 그냥 그랬다는 건데 뭐 그 이유가 필요한 거예요?
좋아야죠.
왜요?
<laughs> 오랜만에 했으니까. 어떠셨나요? 전 좋았어요.
뭐 어떤 아, 그러셨어요?
네.
감사해요.
<laughs> 당신은 어떠셨나요?
다행이네요. 개투덜거리지 않아서 다행이네요.
<laughs> 짜증나. 커팅식을 대표로 하시는 소감을 말씀해주세요.
네, 예수님의 오심을 축하드리며 맛있는 케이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엄마.
아까운 딸기.
자, 한번 제가 했고요.
예.
다들 한 번씩 하세요.
싫어요. 오, 딸기가. 왕. 왕.
알아요. 빨리 먹어, 그러니까.
왕.
아, 이거.
네, 찾아봐.
어?
어.
난 저기다 넣었지.
졸린데.
집에다 넣으면 맘마래.
아니라.
왜 지금 맘마냐?
맘마 아니에요. 아, 힘들다. 저희는 지금 접종을 끝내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접종이 다음 주에 있고 그 다음 주에 또 있어요.
네 번이나 있대요. 야, 딸기 있잖아.
먹습니다. 그리고 얘도 간식 타임. 딸기 안 먹고 왜 사르르콩 먹고 싶은가 봐.
딸기 있는데 왜 이것만 먹어?
지금 열한 시 한 이십 분? 십 분 됐는데 라면을 사왔어요.
히! 가서 또 라면을 야식으로 먹을게요.
아니, 아까 우리 땀을 뻘뻘 흘리고 놀아놓고서는, 야, 대단하다.
자기 전에 또 땀을 뻘뻘 흘렸어. 그래서 자기 뜻대로 안 해줬다고. 너무 무서워.
저, 저 신기하게
갑자기? 이거야?
세 마리 다 먹어치우려고?
아니야, 아니야. 사람이 장박을.
근데 물론 드럼이 그 중심을 잡아주는 거긴 하지만 사람마다 그게 정확할 순 없잖아. 근데 유독 빨라지는 게 지난주에 느껴져서 그냥 생각하고 있었거든. <clears throat> 오늘은 브라질 산타로사 커피를 가지고 아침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말에 처음으로 네일을 받으러 가요. 제가 네일이 이렇게 검지가 떨어지긴 했지만 받은 지 한, 한 달 된 것 같아요. 삼, 사 주 정도에 한 번 가는데 최근엔 그래도 약속을 잘 지키며 가고 있어요. 허허허. 아무튼 지금 네일샵을 가는 중이고요. 친정엄마가 아파가지고 좀 걱정이 되지만 갑니다. 안녕. 아, 네일샵에서 브이로그를 찍었어야 되는데 못 찍고 왔어요. 대신 네일 중예팅 풀스톤을 했는데 <gasps> 고양이다. 야옹, 어디가? 어, 도망도 안 가. 어디가? 이리 와. 음, 아무튼 이쪽 손은 요렇게 너무 예쁘죠? 아, 저는 오늘
나도 해줘봐, 엄마.
구운 흑마늘 소금통에 들어있는 <laughs> 패션후르츠 청을 먹을 겁니다. 동생이 만들어줬어요. 뭐 수저! 수저 갖고 와야지. 갑자기 나타난 제 브이로그에 이렇게 침략하시면 어떡해요. 아, 난 이게 이렇게 맛이 없던데.
어우, 안 열린다.
내가 해볼까?
섞어?
어.
얼마큼?
너무 조금 섞은 거 아니야?
그냥도 먹어봤는데 엄마 한 숟갈?
그래?
선생님 그때 막 그냥 먹으라던데?
아니야.
나 그냥 먹어봤어, 숟가락으로. 몰라 더.
그냥도 먹어보라고 한 거겠지.
더 섞어야 돼?
아니, 한번 먹어보고 섞어. 갖고 가버림. 맛있어?
진짜?
셔? 더 섞어야 돼? 어?
먹을만한데
응. 더 섞어야 돼?
조금 더 섞으면 돼.
제가 이걸 먹는 이유는 동생이 안 먹는다고 뭐라 할 것 같아서입니다.
얘는 그냥 섹시하게 짜보면.
이게 탄산이 있어서 소화되는 느낌이야.
네.
왜 저래? <laughs> 왜 내야? 가끔 저럴 때 진짜 이상해. 내가 누굴 닮았나 생각해보면 엄마야. 아빠는 저러질 않았거든. 아빠는 싱거운 개그를 많이 해서 그렇지. 아, 참. 아무리 생각해도 엄마 가끔 진짜 이상할 때가 있어.
왜? 뭐 이상해. 그럴 수 있지. 괜찮아?
왜라고 묻는 것 자체가 특이하지 않아?
꼬마가 요새 있잖아. 그거 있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아, 이사 때문에 잠깐 나왔습니다. 신랑이 아기를 보고 있고 저는 각종 업무를 하러 나왔습니다. 맞아, 꽃이 비싸졌다 그래가지고 나도 너무 예뻐.
최. 아.
지금 엄마 아, 꽃다발 갖다 주고 저는 집에 가서 전입신고를 다시 할 예정입니다.
집에 가는 길에 계란빵이 있어서 계란빵을 샀어요. 드디어 인쇄소 등본은 이백 원인가 봐요. 그동안 서류를 많이 띄어. 아는 언니가 커피 쿠폰을 줘서 샀습니다.
싫다고 하겠어? 한수영이 브이로그 찍고 있어 지금. 누구? 너랑 통화하고. 어. 너 근데
병원에 왔어요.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아, 마지막 날 이게 뭐지? 신랑은 애기 봐야 해서 저 혼자 왔어요. 라라라. 오빠, 나 가위 좀 줄래?
어?
가위. 오빠 다 먹었어? 안 데펴도 돼. 나 그냥 그대로 먹을래. 살짝 해줘. 응. 지금 열한 시 오십 분이에요. 송구영신 예배 드리려고 지금 인터넷을 켰고, 인터넷 예배로 드리려고. 조이는 아파서 자고, 저도 오늘 병원 갔다 와가지고 신랑도 일정을 바꿔서 신랑이랑, 신랑이랑 저랑 간호를 하다가 저도 아파서 신랑이 <laughs> 저까지 간호해주고 있어요. 저는 독감은 아닌 것 같은데 약간 힘들고 방광염이 오는 것 같아서. 일단은 올 한 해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했고, 내년에는 영상을 조금 더 집중해서 만들 생각이에요. 이사도 예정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따로 신랑이랑 작업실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퀄리티 있는 보다 좋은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구, 팔, 칠, 빨리 해. 육, 오, 사.
아니, 근데 열두 시 넘었는데?
이천이십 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우리 그거 타임머신 타고 온 것 같아.
환영합니다. 우리 먼저 왔습니다. 영상 송출이 좀 늦습니다.
새해 첫 뽀뽀를 하자.
예배 시간에 무슨 짓거리인지 모르겠지만 참 어이가 없지만 예배 시간에 뭔 짓거리 하는지 뭐, 이, 음, 이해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뽀뽀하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